나와.
너무 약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건 당신뿐입니다.
어? 홀리 쉣! 박사 뿜빠 뿜빠. 얘 못 참는다. 앵 뿜빠 뿜빠. 앵빠 앵빠. 어?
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 현명한 선택이십니다, 지휘관님.
앵 뿜빠 뿜빠. 자, 가볍게 승률 이건 백 퍼센트 떴죠? 뿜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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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빠. 와우!
공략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어! <laughs>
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
어! 어! 어, 잠깐만. Let's go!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우와 부와 두두두두두두두 컷. <laughs> 어, 존나 센데? 어, 야, 뿜조디아 안 되냐? 잠깐만. 야, 칸고르? 여기에다 딱 칸고르 딱 넣고 뿜조디아? 뿜조디아 이거 개지리인데? 뿜빠뿜빠였으면 이겼다. 뿜빠뿜빠였으면 이거 일 등이었다. 아... 구엔 한 번만 해볼까?
일곱 명의 상대가 당신을 가로막고 있군요.
십일 코스트 선임 탐험가.
각오 단단히 하십시오.
선임 탐험가? 그러면 요걸 먼저 사고 팔고 영능을 누르는 게 좋겠죠? 삼, 사로 가자. 와, 얘는 십구. 십구 vs 십일.
긴장을 늦췄다간 배.
바나나광. 빠네.
천리길도 한하수인부터라지요.
아! 억까당했는데? 장나나 뭐냐고. 저랑 잘 안 어울리는 거 나왔네요. 트수 바나나 나왔네. 트나나. 음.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
싸늘, 싸늘.
그래도
어차피 마나 커브가 이 누르는 게 깔끔한데?
진정한 마법이란 걸 보여드리지.
이러고 싸늘 페어, 싸늘 페어. 확실히 이게 일 렙 reroll이 전우를 빨리 얻을 수 있긴 해. 근데 구엔 전우는 조금 <laughs> 구린데? 폭풍의 힘이 영웅 능력을 셋을 제시합니다.
긴장을 늦췄다간 패배.
야, 나 누구 죽었는지 이거 얘 한 명 죽었나? 아기 늑대로 뭐 하나 죽었냐? 깐부도 죽었어요? 아, 그래요? 오, 그러면 되찾은 영혼 하고요. 업하고 이거 페어 짚고 요렇게 하면 되겠네. 오, 좋아. 이러면 너무 좋지? 오케이. 계속 영내 세 개씩 보고 있어요. 이러면 뭐 아카잠자락이나 리노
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.
이런 핵심적인 게 아주 잘 나오겠지. 내 눈엔 다 보여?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전후 길거리 마술사 잠깐만. 아, 이거 아깝다. 아, 지금은 없을, 없잖아요. 지금은 없네. 아, 이거 개깝이네. 있었으면은 개꿀인데 진짜. 아니면 영능을 누르는데 산발 볼 거, 보, 이거 빨리 해봤자 별로 좋은 거 없잖아. 그래서
옥석을 잘 가리셨군요.
요 정도면 깔끔해. 피서객 좋았다. 요즘 육 발은 보기가 좀 힘들고 오 발.
이대로 성공가도를 달려보시죠.
오 발 아니면 사 발. 근데 요즘 사 발도 랜들이 사라졌어요. 오우 shit! Holy shit! 미친놈인데 저거. 어, 다행이다. 와, 맞다. 아, 무섭다. 갈라지는 아니야.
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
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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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야, 구엔 미친놈인데, 이거? 야, 구엔 신인계약. 잠깐만. 개꿀이네. 야, 구엔 개꿀인데, 그냥? 제발. 오! 오, 꼬마 켈투. 꼬마 켈투는 약간, 맞아요. 전우 훔쳐올 수도 있고, 더 재밌잖아. 요거 가고,
야옹아, 이리 온.
그리고, 전우는 다음 턴에 볼게요.
현명한 선택이십니다, 지휘관님.
어우, nice. Nice, nice. 어, 너무 깔끔하다. 이거, 이게 꼬마 켈투 때문에 돈이득 너무 크게 보잖아요. 이거 육발 두 개 볼 수도 있겠다, 이거. 이게, 이런 식으로 이런 전우가 돈이득 보는 영웅들은 육발을 은근 볼 수 있어요.
그러니까 꼬마 켈투 이게 일 원이 그냥 진짜 그냥 랜들급이거든? 개사기인데? 아, 나 아직도 렉 걸리는 거 존내 열받는다. 툭툭툭툭 끊겨요.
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.
오! 레전드! 선임 탐험가 업을 하고 육발 보고 싶은데? 하나 오발 보고 하나 육발. 그렇게 가야 되겠다.
너 양, 너 화초?
요거는 오발 보고
진정한 마법이란 걸 보여드리죠.
매그말록. 오케이? 매그말록 가요. 매그말록 간 다음에 어! <laughs> 박사 뿜빠 뿜빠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웃음벨이냐? 박사 뿜빠 뿜빠.
잘 고르셨습니다.
근데 일단 마그말록을 내야 놔야 되네, 버프 때문에.
이 하수인들을 피오.
오! 신인계약 한 번 더 나왔네? 잠깐만. 오성까지 좀 보고 싶잖아. 어? 달람지 폭탄? 뿜빠 뿜빠 다람쥐? 아, 근데 이거 다람쥐 폭탄 이 딜 된 거 진짜 개오반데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원래 사 딜이었을걸요 아마? 아, 얘도 뿜빠 뿜빠 있네? 아, 잠깐만. 아, 이러면 어. 아이고, 야야. 아이고! 야야! 아이고, 야. 허.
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
어? 뭐야? 꼬마 켈투로 꼬마 켈투를 가져왔. 어? 밤의 뒷거래? 뭐 있었나? 뿜빠 뿜빠? 아, 뭐야! 아, 미친 렉. 오! 우승! 홀리 쉣. <laughs> 뿜빠 뿜빠. 뿜조디아 간다. 뿜조디아 간다. 캬! 뿜빠 뿜빠 보문 온다. 뿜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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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빠. 와, 야, 야, 뿜빠 뿜빠 미쳤는데? 야, 이거 뿜빠 뿜빠 이거 개센데? 야, 잠깐만. 야, 뿜빠 뿜빠 이거 개사기인데, 이게 진짜로? 얘 뿜빠 리븐데어 너무 센데요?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.
이게 심지어 겁나 어이없는 게 가장 가까운, 오, 영웅교환! 가장 가까운 적인데 이게 여기 딱 쳐도 이게 여기 다 데미지 다 주는 그냥 그게 미친놈인데. 일단 영웅교환 좋아요. 이러면 이제 마그말로 이거 딱 바꿀 수 있겠는데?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칸고르. 칸고르랑 구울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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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쉣, 잠깐만. 야, 근데 얘들아, 이거 도발을, 도발을 안 거는 게 좋지 않냐? 이거 구울 쓸 거잖아, 우리. 아, 이거 도발을 여기다 걸어놓을까? 딴 데에다가? 다른 데다 걸어놓자, 다른 데. 이런 데다가. 이런 데다 좀 걸어놓고. 어, 착취. 착취 사냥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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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.
야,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
착하게.
<laughs> 쟤 지금 가! 지금 가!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야, 가자!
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.
바로 성공! 미쳤다! 자, 가면은 뿜! 뿜조디야! 뭐야, 이 뿜조디야 이거 은근 센데? 이거 칸고를 하나만 더 찾으면 이거 이거 리븐 하나 더 찾고 좀 하면은 개사기인데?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
어? 환생?
그래도
어? 구울환생? 그러게요. 구울환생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구울환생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제발! 주세요!
열 번째 규칙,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은
어! 아, 아, 왜 이렇게 늦었어? 이거 한 턴만 더 보자. 영능력 넷 제시해가지고 리노 영능 뽑아야 되거든요? 리노 영능 무조건 뽑아야 되겠다, 이거. 리븐 황금 그거 아니면 못 만들겠는데?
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.
아니면 아카잠자락이라도? 와. 우엥 우엥. 아, 뿅뿅뿅뿅뿅뿅뿅뿅. <laughs> 야, 승률 봐라. 승률 존나 웃기네. 뿅 간다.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. <laughs> 뭐야 이거. 어이가 없네.
긴장을 늦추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.
뿜빠 뿜조디아. 아, 뿜조디아 존내 웃긴데요 그냥? 이거 뿜빠뿜빠 황금을 만들어야 되겠는데? 이거 뿜빠뿜빠 황금 만들어야 되겠다. 어! 리븐 형 두 개 넣으면 죽네.
아홉 번째 규칙.
어! 아, 뿜빠뿜빠!
황금 하수인을 얻으려면
칸구르 두 장이면은 가장 먼저 죽은 아군 기계 둘을 소환한다. 이런 다람쥐 폭탄 나오게 해? 뿜빠뿜빠 하나랑 람지 썬더 이렇게 두 개 딱 나오게 해 일단은? 가장 가까운 적하수인 둘에게 피해 십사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안전제한 작동 전.
다섯 번째 규칙.
어, 맞잖아. 야, 십사 대 둘 맞네.
상황에 따라선 과감하게 행동할 것. 잘 고르셨.
웃어! 홀리 쉣!
정의를 위해.
지렸다!
침착하게.
끝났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야! 뭐 나왔다! 간다! 야, 이거 무적deck이잖아. 이거 질 수가 있냐? 붐조디아 완성했다.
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.
와! 백 퍼센트! 칭. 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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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웽, 웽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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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뿅, 뿅. 아, 존나 센데, 이거? 아, 이거 존나 센데요, 이거? 잠깐만. 얘가, 얘가 조금 약하긴 했는데, 잠깐만, 다음 좀 웅장한 애를, 아까 플러그랑 다시 맞붙고 싶네? 플러글이 좀 미친놈이었거든?
공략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뭐야, 이거는? 이거 혈성 많으니까 나 이제 강령사로 옮겨줄 수 있고. 오! 오, 뭐야, 또? 오! 오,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줘? 오! 빛의 은혜? 잽대비? 이거 차라리 칸고레에다 발라서 잽대비라는 게 나을지도? 아니면은 선임 탐험가로 뭐 리븐 황금 노려본다 그건데, 선임 탐험가 가자고? 여기로 가볼까? 응, 아니야. 구울? 구울도 지금 필... 내가 필요한 거는? 내 생각에 이거 뿜빠뿜빠 하나 더 있으면 재밌겠는데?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이거 다람쥐 폭탄 말고 나 여기다 뿜빠뿜빠 넣고 싶거든? 오! 야, 이거 백팔십칠 뚫는데? 윙! 뿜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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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빠! 잘 가라!
아, 근데 다람쥐 이 딜 겁나 약하네? 콩알딜 뭐야 이거. 근데 이거 이긴 거 맞아? 어, 이겼어 이겼어. <laughs> 아니 다람쥐 이 딜 겁나 약한데요? 어, <laughs> 이 딜로 잡았어. 아, 계란으로 바위 쳐가지고 겨우 잡았네. 와, 계란의 승리다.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
어, 급습?
그래도
업을 달리자.
여덟 번째 규칙.
전보냐?
더 강력한 하수인을 얻으려면 선술집을 강화할 것.
그럼 배치를 이렇게 해야 되냐?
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이거 설마 리븐이 때리진 않겠지?
해보겠습니다.
오, 승률! 승률 미쳤는데요? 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. 아, 근데 이거 뿜빠뿜빠가 이게 잠깐만. 아, 이 위치가 이렇게 되네. 뿜빠뿜빠 앞으로 뒀어야 된다. 이거 다람쥐 폭탄을 뒤에 뒀어야 되는데. 뿜 손실, 뿜 손실 났는데? 리븐아 피해야 돼! 아! 오히려 좋아. 우리 한 번 더 한다. 아, 이거 리노 형님 한 번만 줘봐. 리노 형님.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어? 밤의 뒷거래? 아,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. 아, 뭐 좀 줘봐. 뭘 좀, 뭘 좀 줘봐. 아, 참. 잽 찾아오면 좀 곤란한데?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.
뭔 구울이요. 구울로 될 것 같아, 친구야? 갑니다! 뿜뿜. 이, 삼, 사, 오, 육, 오. 오히려 좋아. 뿜빠뿜빠. 뿜빠뿜빠 터뜨려줬어, 지가. <laughs> 지가 뿜빠뿜빠 터뜨려줬어. 오히려 좋아. 아, 겁나 웃음벨이네, 이거. 뿜빠뿜빠. 아, 이렇게 뿜, 뿜빠.